찍찍찍 찌찌찌찍찍찍찍찍찍찍찍찍.
음... 여자친구를 만드는 방법 일. 그냥 있어도 생기던데 신들 크크크. 이딴 책은 누가 쓴 거야? 너도 할 수 있다. 유튜브 실버 버튼 받는 방법 일. 실버 버튼을 받는 방법은 간단하다. 일단 구독자 십만 명을 찍어라. 이런 책이 어째서 이 우주에 존재하는 거지? 그래, 배도 고픈데 밥이나 먹고 해야지. <laughs> 여기에 배달음식 책 넣어놨지롱. 영차. 음, 음, 아, 어, 아이고.
탕탕 휘릭
어디 보자. 족발 오만 원. 족발이 도대체 왜 서민의 음식인 거지? 이 정도면 귀족들의 전유물 아닌가? 동네 시장 족발집은 문 닫아서 못 시키니까 패스. 오랜만에 치킨이나 시켜 먹을까? 치킨 삼만 원. 이런 마귀 같은 놈들, 가격을 보니까 갑자기 입맛이 싹 소멸하는군. 오늘도 라면이나 먹자. 다음에 돈 좀 많이 벌면 계란도 풀어서 넣어 먹어야지.
후원 리액션.
뭐야 미친, 내가 드디어 돌아버렸나 보군. 뒤에서 막 환청이 들려. 뭐여?
후원.
응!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드디어 때가 되었나 보군. 지금 라면이나 먹을 때가 아니야.
휘릭
<laughs>
휘릭.
음...
팅.
아이쿠. 좋았어. 이거라면 자연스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야.
허허허, 예, 저거 잡아 저거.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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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어?
하하하, 반갑네 레이디들.
어머, 이 미친 할아버지는 누구지? 할아버지는 누구신데 아는 척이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기똥찬 물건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이름하여 라면 목걸이.
짜라라라라라라랑. 어머머, 이게 뭐야?
그 목걸이로 말할 것 같으면 라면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언제든지 몸에서 라면 냄새를 풍길 수 있고 언제든지 배고플 때 처먹을 수 있지요.
개 쓸모없는데요?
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대충 아무렇게나 만든 거예요.
후원 후원 후원.
어머머, 뭐야?
좋았어, 드디어 왔구나. 내면 연기 온! 아니, 이놈들이 또 쳐들어왔구나.
후원 리액션 영상을 만들어야지 헛소리.
이놈들! 하필이면 나에게 아주 소중한 여인들이 있는 순간을 노려서 오다니. 이 숙녀들을 인질로 삼아서 나를 납치한 후 후원 리액션 영상을 만들게 할 셈이지.
마침 타이밍 좋게 헛소리에게 아주 소중한 소녀들이 있는 순간에 습격했나 보군.
그렇다. 여기 있는 숙녀들로 협박을 한다면 어쩔 수 없이 후원 리액션을 만들 수밖에 없을 것이다.
소중한 사람을 지키려는 마음이 갸륵하군. 너만 납치하도록 하마.
야, 이 병신아, 인질도 데려가야 나를 협박할 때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잖아. 다 데려가!
듣고 보니 맞는 말이군. 이봐, 다 데려가자구.
하하하하, 헛소리. 너의 후원 리액션을 위해서 내가 뭘 하고 있었는지 아는가? 찌찌고추들에게 세뇌를 걸어놓았지. 이제 그들은 너에게 후원하는 생각밖에 하지 못하는 후원 머신들이 되었다.
후원을 해야 해.
후원을 하고 싶어.
후원하자.
응, 차, 응, 차. 어서 빨리 헛소리님에게 후원을 해서 후원 리액션 영상을 봐야 하는데. 아,
할아버지, 힘을 내세요. 제가 힘을 낼 수 있는 마법을 걸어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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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용솟음 친다. 나도 맞으러 갈래.
하지만 너는 이래도 후원 리액션을 제작하지 않겠지.
만들게.
만들지 않겠다고!
아니요, 지금 당장 만들.
지금 당장 만들라고 협박을 해도 결코 굴하지 않을 거라고!
내 말 좀 들어.
역시 대단하군. 너에게 소중하다는 그 여인들도 납치해왔는데 말이야. 일단 전부 다 감옥에 가둬!
이런 쥐엔장.
자, 감옥에 갇힌 이제 만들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나? 말하지 않아도 안다. 너는 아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무슨 일이 있어도 만들지 않겠다고 하겠지. 잘 들어라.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너에게 후원 리액션을!
제발 후원 리액션을 만들게 해주십시오.
역시 너라면 거절할 줄 알았... 응? 뭐라고? 만들 거라고?
야, 팔려나, 좀 전부터 계속 만든다고 했는데 니 혼자 지랄 발광 이 단 옆차기 하면서 내 말 씹었잖아. 만들 거야! 만들 거라고!
이 새끼 드디어 굴복하는군. <laughs>
<laughs>
야, 저 새끼 꼴 좀 봐라. <laughs>
この후원 리액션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후원 존나 많다 です. 이거 언제 끝나냐 です. 따라랄랄랄라. 아, 끝났다 です.
후원 요정 성형 비용에 보태주세요.
후원 요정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혹시 양심의 요정을 헷갈리신 건 아니신지.
여기가 후원하면 종교 만들어주는 채널인가요?
태초에 창고님께서 육지를 창조하시고 오만 원을 후원했다 하더이다. 아, 믿습니다. 창호.
한국 돈 오만 원어치다 날 찬양해라.
태초에 준영님께서 바다를 창조하시고 백만 동을 후원했다 하더이다. 아, 믿습니다. 준영.
너는 믿는 신이 참 많구나.
신 한 명만 믿어도 행복하다는데 두 명을 믿으면 행복도 두 배 아닐까요?
그럴싸한 개소리를 하는구나.
헛소리 하지마 임마. 나 때릴 거야?
응, 때릴 거야.
언제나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샤워를 할 때도 스스로를 위로할 때도 보고 있습니까? 조금 소름 돋는군요.
아, 야스하고 싶다.
저도요.
둘이서 같이 해.
저의 홀인원은 출구지 입구가 아닙니다. 형, 롤해? 하면 top 유미 어떻게 생각해? 너 저번에 미드 유미로 던진 그놈 아니냐? 맞다면 너의 육체를 오체 분시해주마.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오래도록 이처럼 유익한 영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익? 응?
쭉쭉.
자기야, 여기서 왜 이래?
내 고추가 삼 센티미터 줄어든다고 숑? 그래, 십칠 센티미터가 되네? 제가 팬카페 만들었거든요. 괜찮으니까 한번 인증글 좀 올려보세요. 나 존나 궁금함.
끝.
따봉!
오늘 팬티는 무슨 색이에요?
검은색 레이스요.
<laughs> 여자는 죽이고 남자는 겁탈해라.
그냥 다 죽여다오. 너무 지역스러울 것 같다.
여기가 그 여왕님께 밟히는 걸 좋아한다는 마조이스트 채널이 맞나요?
아니요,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헛소리님께서는 여왕님에게 밟히는 걸 좋아한 나머지 혓바닥으로 발가락은 낼름낼름거리다가 그 발바닥에서 치즈버거 냄새가 나서 그만 젖꼭지가 초록색으로 변했고 이걸로는 만족 못했는지 진공청소기로 느긋한 시간을 가졌다는 거로군요.
아기장수 우투리도 겨드랑이에 날개 있고 튼튼하다는 설정뿐인데 이 정도 설정이면 거의 신화 아닙니까, 신화. 근데 존나 더러운 신화.
아무튼 진수의 고추는 이제 펌핑돼서 피고추라는 거죠.
이 댓글은 진공청소기로 딸딸이를 치려다가 다친 진수를 이야기하는 것 같군요. 진공청소기에 야추를 넣는다고 커지겠습니까? 그럼 우리 빅찌찌들은 맨날 찌찌에 초거대 부항을 뜨고 있었겠지요.
발가락에서 치즈버거 냄새가 나고 겨드랑이에서는 딸기 냄새가 나고 의자에 앉은 채로 물구나무 서서 용변을 누시고 여왕님의 발에 밟히는 것을 좋아하는 마조이며 시청자들에게 개처럼 따먹히고 싶어 본인의 성별이 여자라고 주장하면서도 동시에 딸딸이를 즐기는 헛소리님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만 명 축하드려요. 빵!
팔 좀 전보다 더 길어져서 아주 그냥 팔만 대장경을 쓰십시오.
특종, 게임을 할 땐 회춘을 할 수 있다.
그렇지요. 롤만 하면 이 새끼들은 영유아급의 지능을 보이는 걸로 보아 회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님 티어가?
브론즈. 뭐?
후원 리액션 시즌 세븐 광고 가자!
<laughs> 기모찡.
비엘 소설 광고 기대하겠습니다.
우시지마의 엉덩이에 야추가 들락날락거렸다. 음, 똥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군.
죽어도 그 광고는 하지 말어.
역시 우리 마조님의 영상은 항상 재밌네요.
채널 잘못 찾아오셨어요.
이세돌 최애가 누구십니까?
여러분, 저도 막 이야기하고 싶은데 제 채널은 플루토늄 덩어리라고 생각합시다. 우리들끼리는 뭐 괜찮은데요. 다른 사람들은 픽북당합니다. 언급되기만 해도 그분들한텐 피해가 가요.
젖꼭지가 초록색인 마조이스트 헛소리님이 진공청소기로 해피타임을 가지신다를 주제로 한 야한 만화도 되나요?
그딴 만화는 이 우주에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아, 안 돼. 모래사막에 모래 하나만큼의 후원이지만 이렇게라도 알약 하나 금액을 받으셔서 밀림 같은 사회에서 생명을 유지해주세요. 응?
응?
그렇다면 후원을!
이 멋진 후원의 축복을!
그러니까 후원 영상을 다시 만들고 싶다고요?
<laughs> 응.
아, 행복하다. 저 똥줄 타는 모습.
내가 막 부들거리면서 눈물 고여있고 붉게 상기되는 모습을 보니 행복하디.
죽어가는 심장의 heartbeat 심실세동 확인! 에이이디 단자를 연결 완료! 쇼크 버튼 클릭 후 심폐소생술 실시! 헛소리가 살아날 때까지 위 절차를 반복한다!
죽었다가 살아날 때마다 만 원을 준다고 저승사자가 신기해서 도네이션 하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후원 소생술 해달라는 애기인 거죠?
소생술 해주는 애기는 뭡니까? 레스큐 베이비?
죽지 마.
안 죽어, 죽이지 마.
돈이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더 보내봅니다.
<laughs> 아이 좋아. <laughs>
그러니까 이건 후원하라는 거잖아, 형?
이것도 읽어줘야 한다!
음, 한 번 더 읽어주마.
그러니까 이건 후원하라는 거잖아, 형?
난 후원 영상 제작 끝난지도 몰랐는데 나의 출연은 물 건너간 건가? 후원 영상 소환진!
소환이 불발되었습니다. 다시 시도하여 주십시오.
지금 취해 있어서 보내는 거임. 환불 요청할지도 모름. 내일 나와 잘 협상해봐.
협상에 실패하면 먹튀를 하는 수밖에 없겠군.
만약 후원 영상을 만들지 않는다면 너 헛소리 더 이상 후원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보지 않습니다.
보지마!
I'm so 연금 guy.
이를 끝으로 연금가이는 끝입니다. 존나 멋있어! 최고다 빌리짱! 으아! 유일무이하게 남은 연금좌! 연금좌 그래 신이야!
<laughs> 아, 왜 그래?
어머, 오빠. <laughs>
야 임마, 넌 누군데 여기서 동물의 왕국 폭풍 교미 편을 찍고 있어? 나는 헛소리님에게 후원하는 최면에 빠진 찌찌꼬추들을 구해주기 위해서 왔다. 그래? 그러면은 오 간다! 어?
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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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할 거야.
후원해야지. 후원할 거야. 아, 아, 후원해야지.
후원 후원 후원해야 돼.
후원 리액션, 후원 리액션.
후원 후원 후원. 이놈인가? 헛소리님에게 후원을 보내는 최면을 없애기 위해서 왔다는 놈이.
대장님, 근데 저 새끼 딱 봐도 촉법인데요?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당장 풀어줘라.
쩌벅, 쩌벅, 파킹!
어차! 허차! 아니 저 자식 고 호랑이로 변신했잖아. 야, 너 무슨 대학교 출신이야? 연대입니다. 가라, 넌 할 수 있어. 호! 치아!
피리릭
초전도체 관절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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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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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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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피리릭.
치사한 자식, 사람이 방심하고 있을 때 공격하는 위험! <laughs> 이 소녀의 목숨이 아깝다면 지금 당장 항복해라!
까, 그딴 거 내가 할 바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당장 공격해!
차! 고대비기 초전도체 무지개 반사!
척! 항복하겠습니다! 쩌벅 쩌벅
스?
빠바밤.
그럼 지금 당장 후원 세뇌를 풀도록 하죠.
쩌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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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벅. 쩌벅 쩌벅.
제가 지금까지 왜 헛소리님에게 후원을 했는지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아요.
쩌벅 쩌벅 쩌벅. 쩌벅 쩌벅. 저에게 일조 원이 생겨도 헛소리님에게는 천 원도 후원하지 않겠어요.
고맙다. 너 덕분에 찌찌고추들의 최면이 풀려서 이제 후원이 한 푼도 들어오지 않게 되었어. 아주 고맙다 이 씨발 새끼야. 이제 당당하게 굶어 뒤지는 일만 남았구나 이 새끼야. 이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같은 새끼님? 이제 방구석에서 찌그러져서 뒤지는 나날만을 기다리게 되었어. 이 병 장생 새끼야. 애인도 없이 쓸쓸한 겨울을 혼자 손가락이나 쪽쪽 빨아제끼면서 가족들 생활비 대주고 남은 찌꺼기 같은 돈으로 시장 아주머니들한테 조금만 더 깎아주세요라고 빌면서 하루하루 근근히 죽어가는 시간만을 고대하게 되었구나. 다가오는 겨울날 커플들은 기깔나게 새 옷 차려입고 시내 한복판에서 하하호호 웃으며 행복하게 데이트를 하고 러브호텔이든 자취방이든 신나게 번식 활동을 하는 동안 나는 목장갑 두 개 겹쳐 끼고 영하의 온도를 피부로 느끼며 밖에서 망치질을 하다가 손에 찧어서 쌍욕 조금 뱉다가 하던 것만 마무리하고 올라가서 치료해야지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 천하장사 소시지처럼 부어버린 손가락을 보면서 뒤늦게 치료하러 가겠구나. 병원 선생님께서 저번에 지게차에 손가락 찧어서 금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손을 개박살내서 돌아오셨냐고 뭐라고 하시겠지. 이번에는 나도 실내에서 따뜻하게 쉬면서 일할 수 있을까 기대 좀 했더니 니가 아주 개박살을 내줘서 존나게 고맙다. 꼭 죽어버리렴.
<laughs> 별 말씀을요. 축하드려요, 헛소리님.
끝!